아니야, 누나 가고 싶어 하는데.
아니야, 너 렉 걸릴 거 아니야, 사람 많으면. 강남 갈 수 있으려나?
갈 수 있어.
밀배 예상보다 많이 안 내려네. 두 칸. 못 갈 것 같은데?
성훈아 어디 가냐?
오빠,
뭐야, 나 안 들려.
안 들린다고? 다시 나갔다 들어와. 들려? 근데 오빠 마이크가 안 돼.
어? 한 명 온다.
네? 들려?
아니?
이 컨테이너 쪽 내린다. 어, 나 바다로 떨어진다.
우리 차 타고 집 쪽으로 가자. 야, 저 차 설마 뺏어가냐?
<laughs> 야, 나 이거 어떡해?
다시야 있다. 카카오 택시.
네?
나 물에 빠졌어. 근데
수영하세요.
아, 아.
컨테이너 쪽 한 명 내렸어요.
정혁아.
목소리 아직도 안 들려?
들려, 들려.
들려, 들려.
자키? 다른 팀 위에 내렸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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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야야야.
누나 찼다, 찼다, 강 찼다, 강 찼다. 아, 뭐야, 갑자기. 아.
야, 좆됐어.
뭐야? 여기 또 내리는데? 컨테이너 쪽 또 내렸어요. 이게.
누나 차 타, 다시
아니야, 이 새끼 이상해.
어!
차 타, 다시 차 타, 다시 차 타, 다시 차 타.
어, 망했다. 얘 총을 나 쏘고 있어.
차 타, 차 타. 컨트롤, 컨트롤, 컨트롤.
아, 잠깐만.
고고고고고고고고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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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달려.
어, 얘 나 총으로 쏴.
야, 이 새끼들 이상해. 미쳤어.
아파, 쏘지 마.
살려주세요.
쏘지 마. 그만 쏴.
아, 잠깐만. <laughs> 야, 이 새끼들 이상하다니까. 야, 이거.
그만 쏴. 그만.
뛰어, 뛰어, 강 뛰어, 강 뛰어, 강 뛰어. 강 쭉 뛰어, 강 쭉 뛰어.
야, 누나 민세, 나 살려주세요, 징글님, 제발.
누나 뒤 봐, 누나 뒤 봐, 뒤.
어, 뒤 다시 따라오는데?
빨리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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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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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.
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
고고고고고.
살려, 살려.
형, 내 쪽으로 튀어봐.
안 돼, 안 돼, 거기 못 가.
아, 나 죽었어.
죽었어.
안 따라온다.
아, 따라해. 아, 어떡해. 나 너무 무서웠어.
존나 웃기네.
아, 너무하다.
괜찮아, 괜찮아. 아, 아. <laughs>
근데 우리 다 피가 없어.
아, 괜찮아. 왜 짧아하자, 짧아. 오빠 차 타고 넘어올 수 있으면 와요.
차 소리. 차 소리 나는데?
<laughs>
어, 우리구나.
갑시다.
어떻게 나가, 여기?
아, 뜨가!
어디 가야 되지?
그 앞집. 그 빨간 집 말고. 쭉 가, 쭉.
여기?
쭉, 아니, 아니, 아니. 오른쪽으로.
저 앞에도 오토바이 있다.
어!
어! 아! <laughs> 야, 날랐어, 그냥.
저기서 속도를 높이면 안 됐어.
<laughs> 와, 이거 진짜 부서지겠다. 아, 죄송해요.